안녕하세요. 아로랑 테크튜브 아로랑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출시한 액션캠 Insta360 GO Ultra 가져왔는데요. 영상 그거 뭐 휴대폰으로 찍으면 되지 굳이 액션캠까지 또 있어야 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요즘은 뭐 꼭 운동할 때만 액션캠을 쓰는 게 아니라 가벼운 일상 기록용 또 블랙박스용으로도 많이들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 모델은 본체 유닛이 53g 밖에 안 되기 때문에 크기도 보시는 것처럼 정말 작고요. 그래서 자전거 탈 때 블랙박스 겸 이 가슴팍에 딱 부착하고 두 손으로 편하게 타면서 촬영해볼까 싶어서 저는 구입을 해봤습니다. 제가 구입한 패키지는 가장 저렴한 표준 번들인데요. 중국에서 한 50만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 표준 번들인데도 구성품이 뭔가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열어보면 충전 케이블 들어있고 펜던트가 보입니다. 이 목에 걸어서 매그네틱 방식으로 유닛을 고정해서 촬영하는 데 사용하는 액세서리입니다. 목에 거는 부분은 부드러운 천 재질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착하는 부분은 뒷면, 이 피부와 닿을 수 있는 쪽이라 매끄럽게 마감이 됐네요. 이쪽에 카메라를 부착하는 부분인데 이 재밌는 건 여기를 이런 식으로 돌려주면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메라 촬영 각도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카메라를 수평으로 하거나 약간 위쪽으로 앵글을 조절할 수 있도록 이런 아이디어는 괜찮은 것 같네요. 실제로 펜던트를 조절해서 촬영 각도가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영상으로 보시면 왼쪽이 약간 낮게 했을 때, 오른쪽이 약간 높게 했을 때입니다. 아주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펜던트 자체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게 나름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구성품을 보면 스트랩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생긴 원터치 방식의 스트랩입니다. 다음 구성품은 이지 클립이라고 하는데 이 모자 같은 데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클립형 이 카메라 고정 액세서리입니다. 이쪽에 카메라를 부착해서 각도 조절하도록 되어 있고요. 마지막 구성품은 액션 포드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 디스플레이가 달린 그리고 충전을 할 수 있는 보조 유닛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액션 포드 보시면 카메라 유닛을 부착해서 촬영을 할 수도 있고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리뷰 당연히 가능하고요. 또 외부 추가 액세서리도 부착이 가능합니다. 2.5인치 디스플레이는 플립형입니다. 이 180도 각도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 셀카 찍을 때는 많이 편하겠죠. 카메라 유닛은 이 부분에 착 하고 붙여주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 이 결합 강도는 굉장히 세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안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정말 작은 카메라 보는 그런 느낌이 들죠. 자, 그래서 구성품 정리해보면 방금 보신 액션 포드, 그리고 카메라 본체 유닛, 목에 걸어서 촬영할 수 있는 자석 펜던트, 그리고 이지 클립, 스트랩, 마지막으로 C2C 충전 케이블 이렇게 있습니다. Insta360 GO Ultra는 1.28분의 1인치 이미지 센서를 탑재했고요. 4K 60프레임 촬영이 가능합니다. 카메라 유닛 무게는 53g, 유닛 후면은 매그네틱 방식이라 웬만한 곳에는 그냥 붙여서 촬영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촬영할 일은 없겠지만 자석이 붙을 수 있는 곳이라면 애플워치 스트랩에도 이런 식으로 붙는다는 점, 그리고 앞서 보신 전용 액세서리를 사용하면 핸즈프리 촬영 부담 없이 촬영할 수 있고요. 이 배터리 사용 시간은 카메라 유닛 단독으로 4K 영상 최고 70분까지, 액션팟과 함께 사용하면 최대 2시간 50분까지 가능합니다. 기타 카메라 유닛은 IPX8 방수방진 지원되고요. 액션팟은 IPX4 방수방진 지원입니다. 뿐만 아니라 상황에 맞춘 다양한 화각을 제공하고 있고 여러가지 필터를 적용해서 실시간 촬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정말 직관적인 액션캠이죠. 자, 우선 Insta360 GO Ultra를 사용해서 브이로그 촬영한 영상들 한번 쭉 보시고 영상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magnetic pendant로 가슴 쪽에 카메라를 부착해서 한번 띄워본 건데요. 기대가 너무 컸는지 생각보다 흔들림이 좀 많네요. 이런. 일단 마늘을 좀 넣고, 또 고기를. 네, 지금은 야외에서 공유 자전거 타고 다시 오던 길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예, 목소리 녹음이 제대로 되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저녁 퇴근 시간이라 차도 많고 사람도 많고 그렇네요. 지금 제가 가는 길이 그 전기 오토바이하고 자전거 전용 차로입니다.
DJI 오즈모 액션 5 프로와는 이미지 센서 사이즈부터 다르기 때문에 체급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차이를 보이는지 비교해봤습니다. 우선 화각 부분에서는 Insta360 GO Ultra가 다양한 화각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왜곡 보정이 상대적으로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암부 표현은 주광 상황에서 두 모델 모두 좋은 편이었는데 Insta360 GO Ultra의 경우 필터 중에 glow 효과를 사용하면 이 contrast를 상대적으로 낮출 수 있어서 암부를 좀 더 밝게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손떨방은 광량이 풍부한 상황에서는 두 모델 모두 손으로 들고 걸어가면서 촬영했을 경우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모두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야간에서는 상황이 좀 많이 달라집니다. 보시면 오즈모 액션 5 프로는 super night 모드로 촬영을 했고 Insta360 GO Ultra는 Pure Video라는 night 모드로 촬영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미지 센서가 더 큰 오즈모 액션 5 프로의 결과물이 좀 더 좋은 편이었는데요. 특이점이라면 Insta360 GO Ultra의 경우 야간에 특히 blur 감소 옵션을 켠 상황에서도 blur가 좀 심하게 발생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왼쪽은 일반 촬영 모드 4K 60프레임 옵션, 오른쪽은 Pure Video night 모드 4K 30프레임 촬영입니다. 일단 영상 밝기부터 차이가 좀 보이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이 blur 감소 옵션을 켰음에도 야간에는 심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보입니다. 이 blur는 꼭 밤에만 발생하는 게 아니라 노출 차이가 많이 나는 환경에서는 눈에 띄게 보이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 밝은 부분 blur가 많이 발생하고 있죠. 그런데 노출이 어느 정도 안정화된다고 할까요? 그런 환경으로 바뀌게 되면 이 blur가 또 현저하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자석 펜던트를 이용해서 목에 걸고 촬영할 경우 어두운 상황이라든지 또 주간이라고 해도 노출차가 좀 발생하는 환경이 되면 blur가 심해지기 때문에 촬영할 때 주의하셔야 한다는 점, 그럼에도 부득이하게 촬영을 해야 한다면 야간에는 Pure Video를 선택해주고 주간에는 되도록 촬영 환경을 고려해서 손으로 들고 촬영해야 비교적 괜찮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Insta360 GO Ultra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 영상 필터인데요. 일단 표준 색감 이렇고요. 다음은 glow, contrast를 낮춘 인물 촬영에 괜찮은 색감입니다. 다음은 selfie라는 필터인데 따뜻한 톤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건 vivid, cinematic 촬영에 괜찮고요. 다음은 필름 필터, 청록색 색감이 특징입니다. 그 다음 빈티지 색상, 필름 필터와 비슷하고요. 다음은 도시 필터라는 건데 레트로한 warm tone이 올라오네요. 마지막 night 필터는 blue tone 색감 필터고요. 개인적으로 contrast가 센 이런 날씨에는 적당한 대비에 부드러운 톤이 괜찮은 것 같아서 selfie 필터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촬영 후에 결과물을 보니까 색감이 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즈모 액션 5 프로, Insta360 GO Ultra 모두 두 손으로 들고 그냥 뛰어봤는데요. 손으로 들고 뛰면 이 손떨방이 또 괜찮습니다. 이 두 모델 모두 쓸만한 게 보이죠. 마지막으로 Insta360 GO Ultra 그리고 아이폰 16 프로 맥스 초광각 카메라 비교해봤습니다. 휴대성 면에서는 아이폰 16 프로 맥스가 더 좋다고 해야 할까요? 직관적인 촬영도 휴대폰만한 게 또 없고 격한 움직임이 있는 촬영이 아니라면 휴대폰으로 사실 대부분 커버가 가능하죠. Insta360 GO Ultra 장점이라면 1인칭 시점 촬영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운동할 때 좀 더 수월하게 찍을 수 있다는 점이겠죠. 예를 들어 자전거 탈 때 두 손으로 핸들을 잡고 편안하고 안전하게 촬영할 수 있고, 이런 셀카 촬영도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찍을 수도 있고요. 특히 자석 펜던트를 이용해서 목에 걸고 촬영하면 사람들이 거의 신경을 안 씁니다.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면 뭐 찍나 하고 보는 경우도 꽤 있는데 Insta360 GO Ultra는 작기도 하고 눈에 잘 띄지도 않아서 자연스러운 촬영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 아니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할까요? 1인칭 시점으로 목에 걸고 촬영하는 것이 가장 장점인 제품이 바로 이 Insta360 GO Ultra인데, 자석 펜던트를 사용할 경우에 블러가 눈에 띄게 발생한다는 것은 이건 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야간은 그렇다 쳐도 주간에서 노출 차이가 심할 때라든지 실내에서 촬영할 때조차도 블러가 발생한다는 건 펌웨어로 어느 정도 개선이 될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렇지 않다면 이 제품의 아킬레스건이 되지 않을까, 암튼 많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백화점 1층에서 우연히 Insta360 부스를 발견해서 둘러보고 있었는데 지나가던 분들이 마침 Insta360 GO Ultra를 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카메라 유닛 분리 방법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도와드렸더니 스텝인 줄 아셨나봐요. 뭔가 재밌는 상황이었어요. 진짜 스태프분은 이쪽에서 다른 분 응대하느라 정신이 없으셔서. 자, 지금까지 1인칭 시점 촬영에 최적화된 액션캠 Insta360 GO Ultra 언박싱과 간단한 후기였습니다. 의외로 사용하기 편했고 간단하고 또 직관적이어서 무엇보다 여러가지 영상 필터를 바로바로 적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서 참 좋았는데요. 그리고 화각도 상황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소 치명적인 문제, 펜던트를 사용해서 걸어가면서 사용할 경우 발생하는 블러, 이건 좀 걸립니다. 이것만 없었다면 상당히 괜찮은 제품인데 말이죠. 그리고 가격도 사실 조금 비싼 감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론왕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